근데 안 그래도 말하지 마?
아니, 어차피 이거는 음악 들어갈 거니까.
이렇게 빠집니다.
얘를 뽑았어요.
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잘 보이네.
어,
이렇게죠? 딸깍 해주면 오,
이쪽은? 아.
차이가 심하죠? 아, 방금 눈 조심해. 아, 깜짝이야.
예.
진짜
오. 다른 분들은 얼마나 걸린대?
못한대.
진짜로? 못하기까지요.
완전 어려워 이거.
모르겠으니까 내가 한번 체험해보게 해줘.
What? 뭐야? <laughs>
여기는?
아.
얼굴로 묶죠?
어.
응.
여기 트렁크 등이 있어. 이것도 호박등이야.
차량용 소화기가 있네요. 이렇게 빠진대요.
그러면 이 커넥터를 뽑고 이것 좀 빼는 게 고난이던데.
뽑았답니다.
내 손의 희생.
그놈의 호박등. 완성! 또 있다고 합니다.
지쳤어?
나와.
뺐습니다. 아, 만족스러워?
만족해.
성공.
보고 싶었어 집에. 어, 근데 없는 거.
없는 거?
어, 근데 없는 거 하면은 코가 너무 낮아서 진짜 코가 요만해져.
어때?
<laughs>
마음에 들어.
반은 여기로 밖으로 보이고 <laughs> 반은 여기로 보여.
했으면 좋겠는데요?
어때?
예쁜 거 같아요, 이거.
이걸로 할까?
핑크로.
응?
됐지? 샀습니다.
혜은이가 사준 젠틀몬스터.
만지지 마요.
기분이 째집니다.
보람 있는 순간. 꺼졌어.
그러죠? 케이스부터 간지. 열면 더 간지.
반지.
나무진에 왔습니다.
엔더기를 뭐 할 거예요? 화요 두 병.
사볼까요? 짠맛이 좀 나겠는데요?
원래 신맛은 짠맛으로.